안녕하십니까. 노랑머리 도가맨입니다. 자, 여기는 어딜까요? 짜자자자잔. 우리 투망인들의 성지 화진포 호수입니다. 좋습니다. 그런데 자, 이거 보여드릴게요. 짠! 와, 지금 포크레인으로 화진포 기수지역을 뚫고 있습니다. 오늘 물 양도 상당히 많아서 물 흐름이 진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도가맨은 대숭어 100마리 이상 잡기 전에는 서울로 안 갈 예정입니다. 와, 설레시지요? 오늘 뭐 고기 죽음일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잠시 후에 조화 영상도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화진포에서 도가맨이었습니다.